냉이도 올라오고 <laughs> 지금 있으면 쑥도 올라오고 또 진달래도 피고 개나리도 피고, 그죠?
네.
자, 봄이 지나면, 그래서 봄이래. 겨울이 지나면 봄이 좋아. 그죠?
네.
봄 싫은 사람 손 들어봐요. 없죠? 봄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요. 봄은 다 좋아해요. 여러분, 춥고 어두웠던, 추웠던, 힘들었던 겨울이 가고 봄이 옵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마음에 봄이 옵니다.
아멘.
이 봄은 뭐냐? 여러분, 봄이 되면 날개짓 피고 새 힘을 얻고 생명이 살아나듯이 우리에게도 여러분 새 힘을 주님이 더 북돋아 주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이제 봄에는 저와 여러분이 날개 지치고 하늘로 올라가기를, 여러분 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길 바랍니다.
아멘.
올 한 해 우리 여리고는 난공불락이라 그랬어. 근데 그 난공불락을 정상적으로 그 성을 대적해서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없다는 거예요. 응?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에게 난공불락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도전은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에 도전하는 거예요. 어떤 가치와 믿음을 가지고 그곳에 행하는 거예요. 그 도전에서 그 도전이 성취가 될 때 거기에 여러분 기쁨이 있고, 거기에 여러분 용기가 있고, 거기에 여러분 뭐가 성과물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2018년도에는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명하십니다. 도전하라고. 아멘.
아멘.
그 성을 정복하라고. 아멘.
아멘.
2018년도에는 우리가 여러분 도전해서 성취해냅시다. 아멘.
아멘.
어? 주님은 저와 여러분이 일어나길 원해요.
아멘.
여러분 빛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축복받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거를 정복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여러분 먼저 여호수아를 봤지만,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사도행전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가 어떻게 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냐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 너희의 자녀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도 여러분 나이가 먹게 되면 나이가 늙은이가 됩니다. 또 우리가 젊은 청년 때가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는 우리는 겉사람은 늙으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청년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주님의 입술에, 우리 입술에 뭐가 주님의 예언이, 말씀이 우리 입술에 있어야 돼. 아멘?
아멘.
이 예언은 선지자들을 예언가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대언하는 사람이 선지자고 예언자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예언자가 되기를, 선지자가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낮에도 말씀드렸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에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지켜 행하면 그것에 여러분 구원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뭘 주세요? 상을 주시고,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아멘.
영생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걸 붙잡고 가는 거예요. 영생이 있다는 거를. 그러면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리고 6장을 봅니다. 여호수아서 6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서, 그래서 우리가 성령에 충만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성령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마귀가 자꾸 잡으려고 하더라도 우리는 뛰어넘고 앞으로 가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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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자꾸 말하지 마, 이 사단아. 응? 나에게 자꾸 뒷다리 잡으려고 하지 마. 아멘.
아멘.
우리는 앞으로만 전진하게 되면 하나님이 담대함을 가지고 나가는 자, 우리가 영혼을 구원할 믿음을 가진 자들이라 이거죠.
아멘.
그 자에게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는 거예요? 자꾸 말씀을 주신단 말이에요.
아멘.
그리고 뭘 주십니까? 우리에게 환상을 주셔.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서 보여주신단 말이야.
아멘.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보여주신다고. 아멘.
아멘.
마음으로부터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실제로 믿음이 다가오셔가지고 비전을 주신단 말이야. 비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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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에게 그거를 말씀드렸잖아요. 2015년도에. 하나님이 계속 내 일을 하자, 내 일을 하자, 내 일을 하자 그러는데 하나님 앞에 금식을 하고 금식 기도하고 보호식을 할 때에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그랬는데 하나님이 산에 포크레인으로 파는 걸 보여줬어요. 그 눈을 깼어요. 이게 신도시인가 보구나. 그 하나님이 왜 심상치 않은 꿈이니까. 왜? 하나님이 앞에 기도하고 있었으니까. 그잖아요. 응? 그 하나님이 보여줬어요. 그게 환상이에요. 그 꿈에 보여주셔서 그게 어딘가? 위례 신도시인가? 여기 미사인가? 아니면 세종 신도시인가? 아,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러다가 여러분 봄에 양평을 가느냐고 북부간선도로를 타고 가는데 맞은편에 봤더니 꿈에 봤던 전혀 생각, 거기서 그거를 볼 거라고는, 그게 오버랩이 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는데 거기에서 산에서 포크레인 파는 모습을 봤는데 그게 제가 꿈을 꿨던 그 모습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어? 그게 환상이에요. 그 자리에 주님께서 이끄셔서 그 자리에 그 장면을 보게끔 출연을 시키지 않았습니까? 네?
하나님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앞만 보고 나가면은 주님께서 여러분 우리에게 눈을 열어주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진짜 살아계십니다. 아멘.
아멘.
정말이에요. 어? 병든 자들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고침받은 것을 알려주신다고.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은사를 사모해야 되는 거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상과 예언과 꿈을 저와 여러분들이 꾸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네? 보이는 거예요. 비전이 있는 거예요. 어디 갔어 우리 예담이? 네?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얘기를 했더니 사라져버렸네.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에게, 그러니까는 아비들이 꿈을 꿀 것이. 아멘.
아멘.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도 자꾸 꿈을 꿔야 돼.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을 꾸셔야 된다고.
아멘.
천국에 대한 여러분 꿈이 보여야 된다고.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들에게 사단을 말씀해 항상 가로막는다고. 여리고성이 있단 말이야. 오늘 여러분 이 여리고성을 정복해야만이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돼. 아멘.
아멘.
그런데 여러분 내 힘으로 하게 되면 낙심하고 쓰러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고. 얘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아멘.
아멘.
내가 저 성을 무너뜨리게 하리라.
아멘.
오늘 보세요. 이 성을 무너뜨리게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 성을 무너뜨리는 거는 누가 무너뜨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냥 동참만 하면 돼. 우리는 순종만 하면 돼. 절대로 넘어질 수 없는, 무너뜨릴 수 없는 여리고성이요. 근데 하나님 오늘 6장에 보세요. 자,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 이거 뭐야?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가는 곳곳마다 여러분 원수마귀는 여러분 떨고 있어요. 이게 정말 믿어져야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갈 때마다 원수마귀는 여러분 떨고 있다고. 응? 겁내지 말라고. 아멘?
아멘.
겁내지 마시고 담대하게 앞으로 전진해 나가세요.
아멘.
네. 아유, 못 되면 안 돼요. 아유, 못 되면 안 돼요. 아유, 안 돼요. 여러분 겁내지 말라고. 지금 여러분 저들은 난공불락이에요. 여리고성은 누가 와도 이길 수 있는 곳인데 그들이 떨고 있어. 출입하는 자도 없어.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아멘.
아멘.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바뀐다고.
아멘.
주님이 가셔서 바꿔놓으시고 주님이 가셔가지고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는 뭐냐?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2절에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2절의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아멘.
아멘.
이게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 거기에 용사들이 있고 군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손에 다 넘겨줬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세요. 아멘.
아멘.
그러니 우리는 여러분 겁내지 말고 계속 돌아야 돼요. 아멘.
아멘.
3절에 말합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엿새 동안에 돌 때에 뭐예요? 외치지 말라 이거예요. 외치지 말라. 응? 10절에 보면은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것도 내지 말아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려 하는 날에 외치라. 아멘.
아멘.
그리하여서 여러분 15절 보세요. 15절 우리 15절에 보면 일곱째 날 우리 14절부터 봅니다. 시작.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아멘. 이게 자, 6번을 그날 하나님 보세요. 하나님이 그날 당장 할 수도 있어. 근데 매일 한 바퀴를 돌아야 돼요. 한 바퀴를 도는데 나팔을 부는 거야. 나팔은 불어요. 무장한 군인도 있어요. 법궤도. 근데 뭐예요? 너희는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나팔만 불고 한 바퀴만 돌고 어떤 음성도 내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를 6번째 6일 동안. 네. 여기서 6은 육신의 걸 말해요. 666. 네. 이게 여러분 뭐예요? 777로 바뀌어야 돼요. 육성의 것이 한 바퀴 돌 때마다 그 인내입니다. 두 번 돌고 아 저거는 하나님이 할 수밖에 없다. 세 번 돌면서 뭐냐면은 내 입에 재갈을 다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내 말대로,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거를 참으라 이거예요. 네. 육신의 것을 자꾸 버리라는 거예요. 없애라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게 믿음이야, 이게. 네. 하루를 돌고, 야, 이게 무너질까? 아휴, 이렇게 한다고 이거 저게 될까? 이런 무리가 그 자리에 왜 없었겠어요? 근데 입을 싹 다 마우스하라 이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다. 여호수아가 얘기했어. 우리가 7번 도는데 외치라는 그날에 7일째 7번 돌고 그날 외쳐라. 그 전까지는 아무 음성도 내지 말아라. 불평도 하지 말고 원망도 하지 말고 비난도 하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얘기들을 꺼내지 말아라. 네. 그 6일을 돌면서 육성의 것을 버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 뭐냐면은 하나님이 일하실 걸 기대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일하실 거를. 그리고 행진해 나가는 거예요. 계속. 근데 거기에 하나님이 일하세요. 오늘 2절에 네 손에 넘겼다. 엿새 동안에 한 번씩 돌되 일곱 번째 날에는 나팔을 불고 거기에 뭐예요? 외쳐라. 외쳐라. 네. 그러면 그 성이 무너진다. 이게 될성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 순종 없이 제사 드리는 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오늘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보면은 성령이, 자, 6일 동안에 내 육성의 것이 여러분 빠져나가고 일곱 번째 날에 일곱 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일어나라. 지난주에 말씀했죠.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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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자. 올라가자. 여러분, 그럴 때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무엇이 여리고입니까? 어떤 게 지금 2018년도에 어떤 걸 성취해야 되겠습니까? 무언가를 여러분 내가 내 심적으로, 외적으로, 우리 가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스스로가 저 난공불락 여리고성 저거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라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믿음을 가지고 거기에 우리가 인내하면서 도는 거예요. 원망하는 게 아닙니다. 불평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디에요? 그 여리고성을 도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를 돌지 않고서, 다시 말해서 여리고성을 돈다는 건 뭐예요? 엉뚱한 데 가서 우물 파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엉뚱한 데에서 우물 파가지고는 소용이 없어요. 그죠? 주님 앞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네? 우리가 주님 안에서, 그 안에서 저 여리고성을 여러분 주님과 함께 도는 것이지, 혼자 돌면은 여러분 깨집니다. 아유, 나는 내가 한번 해볼게요. 내 뜻대로 한번 해보지요. 그래, 그렇게 하라. 마귀가. 내 안에 있는 내 마음의 문제, 내 여러분 외적인 문제, 모든 문제들을 오늘 난공불락을 주님께서는 무너뜨리기를 원하신다 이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는 여리고를 돌 적에 주님의 말씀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순종하면서 한 번 돌고 두 번 돌면 언제까지 여러분 도는 거예요? 무너질 때까지. 아멘.
아멘.
하나님이 무너뜨렸던 것을 믿고 돌면서, 자, 다시 말씀드려요. 우리의 육성이 여러분 완전히 빠질 때까지 뭐하라 이거예요? 침묵하라. 그 다음에 외치라 할 때 외치라. 이 외치라는 게 뭡니까? 주님의 입, 내 말을 내 입에 두어놓으라. 아멘.
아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꾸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하라 이거예요. 성령 충만하시고 나서. 아멘.
아멘.
육신의 것이 다 버려지고 성령으로 충만할 때 말하라 이거예요. 아멘.
아멘.
거기 하나님 역사하신다 말이에요. 거기. 그죠? 오늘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꾸 입을 shut the mouth 하시라고. 주님이 주는 말씀이 아니면은, 응? 네. 응. 그 주님이 주시는 말씀 가지고 여러분 내 문제를 자꾸 돌아야 돼, 여리고를. 그러면은 그 속에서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아멘.
아멘.
오늘 예, 여러분 야고보서 한번 봅니다. 야고보서. 자, 야고보서 3장, 우리 1장부터 봅니다. 1장 19절, 20절, 21절, 22절. 시작. 야고보서 1장 19절, 20, 21, 22. 371면 371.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아멘.
말하기를 자꾸 더디해야 되고, 이 말하는 것은 뭐예요? 주님의 말씀으로 전하는 거예요. 2절, 22절에 보면요. 그래서 자, 3장에 보세요. 3장 2절. 3장 2절, 3절. 자, 우리 쭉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불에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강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아멘.
혀가 이렇다. 큰 배도 작은 키로서 뜻대로 운행하고 그러는데 이 혀는 불이란 거예요. 불. 불의의 세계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혀는 다 불의의 세계, 거짓말이고 태우고 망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응? 독, 죽이는 독이, 8절에 봐요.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길들일 사람이 쉬지 않는 악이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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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요?
아멘.
그래서 실수가 많단 말이에요. 2절에 실수가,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한 사람. 그래서 여리고성을 여러분 7, 6번을 6일 동안에 돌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어? 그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외치라 이거예요.
그러면요, 자꾸 역사가 나타나요. 아멘.
아멘.
오늘 그 역사의 현장에 2018년도에 여러분 어떻게든 우리는 입을 닫아야 돼. 아멘.
아멘.
육신의 입이 닫아야 된단 말이에요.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 우리 입에 달려야 돼. 아멘.
아멘.
그게 예언이에요, 예언. 하나님.
아멘.
아멘. 이게 여리고라 이거 여리고. 응? 길들이지 쉬지 않는 악이고 독이라. 사람을 죽이는 독이래잖아. 응? 그 말로서 사람을 얼마나 우리가 많이 죽이냐. 그치? 이 사단이 그 너희 아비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거짓말장이요 자기 욕심대로 한대잖아. 그러니 말로서 죽이고 말로서 여러분 망하고 이 말로서 얼마나 하냐. 그러니 이 6일 돌면서 여러분 얼마나 답답했겠어. 그 입을 단속하면. 네? 근데 왜 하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야 되니까. 아멘.
아멘.
아멘. 네. 그죠? 그래서 우리는 목표가 있단 말이에요. 목적지가 천국 가야 돼. 그러니까 우리의 입술을 여러분 닫아야 돼. 아멘.
아멘.
육신의 것을 닫아야 돼. 아멘.
아멘.
그리고 영의 입술이 돼야 돼. 아멘.
아멘.
보이지 않는 것으로 믿음을 가지고 자꾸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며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거기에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그러지 않는 사람들에게 자꾸 뺏기지 말라는 거예요. 사단에게. 믿지 않는 사람의 말을 여러분 우리가 이겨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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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성을 하나님 벌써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작정하셨잖아. 우리에게도 여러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고. 아멘.
아멘.
할 수 있다.
아멘.
하면 된다.
아멘.
해보자.
아멘.
그래, 우리 소연이도 아멘 잘하네. 우리 소연이도 아멘.
아멘.
이제 소연이도 몇 학년이지? 5학년? 6학년?
5학년이요.
5학년이? 나 6학년인 줄 알았어. 어휴, 야, 어떻게 저렇게 똑똑해. 5학년 되는 거예요?
네.
어휴, 야. 하나님이 저 우리 소연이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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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연아, 가슴을 확 진짜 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김영미 권사님 여리고성 무너뜨리기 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무너뜨리세요. 아멘.
아멘.
우리 목태덕 권사님도 무너뜨리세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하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그냥 순종만 하면 돼요.
아멘.
말씀드렸죠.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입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육신의 것을 자꾸 닫고 여리고성을 도로 놔둔다. 아멘.
아멘.
하나님 이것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내 힘은 아니라 주님이 주셨습니다. 주님이 주셨다. 그게 환상이야. 네? 그게 그걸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신다. 아멘.
아멘.
네. 시도하는 자는 많지만 끝까지 성취하는 자는 많지 않아요. 끝까지 믿음을 가지자. 아멘.
아멘.
우리 믿음으로 자꾸 선포하면서 가요. 저도 그래요. 올해 자꾸 자꾸 기대가 돼요. 올해가 기대가 되고 전 내년이 더 기대가 되고 그 후년이 더 기대가 되는 거예요.
아멘.
어? 갈수록 갈수록 여러분들이 우리가 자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니까. 아멘.
아멘.
그러니까 자꾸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사람이 돼가니까. 아멘.
아멘.
그러니까 자꾸 기대가 되는 거예요. 어? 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어? 어. 한숨이 변해서 여러분들이 자꾸 성취되고 여리고성을 하나하나 무너뜨릴 때마다 얼마나 거기에 기쁨이 있냐고.
아멘.
그죠?
아멘.
그래, 여리고성을 무너뜨립시다.
아멘.
우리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여, 이 시간 내 여리고를 무너뜨리기 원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의 성 세 번을 주시어 기도합니다. 주여.